누리고 있는 것은 오직 영령들의 고귀한 희생의 대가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영령들께서 생전에 그토록 갈망하시던 국토 통일은 아직도 이루지 못하고 호전적인 북한 독재 정권의 폐쇄된 빈곤 속에서 신음하는 부모, 처자, 형제, 자매와 친지들이 소식조차 알 길이 없는 세계 유일한 분단 민족의 수치와 한을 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능적인 개성과 존엄성은 사회 역사의 변천과 국제 정세의 도도한 흐름을 역행하는 어떠한 권력이나 강압적인 제도로서 정복할 수 없는 인류 역사의 엄연한 교훈과 평화적인 발전만을 추구하는 칠천만 민족과 전 인류의 열망으로 말미암아 멀지 않은 날에 남북 통일이 성취될 것을 우리는 굳게 믿습니다. 먼저 가신 영령들이시여, 우리는 이 절실한 소망이 하루속히 이루어져서 반세기 넘게 잃어버렸던 고향에서 헤어졌던 사람들을 만나서 해당의 향기 그윽한 동산에 영령들의 혼백을 옮겨 모시고 동해안 란도와 송도 해역에서 격랑 속에 몸을 던져 적진 상륙을 감행하였던 생전의 무용담들과 불멸의 공훈을 후세에 길이 길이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마다 철쭉이 눈부시게 피는 유월이 오면 우리 모두 손잡고 영령들이 머무시는 이 충현비를 찾아와 명복을 비는 경건한 마음으로 옷깃을 여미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겨레를 위하여 먼저 가신 통천군 출신 백사십여 명의 호국 영령들이시여, 고이 고이 잠드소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일 통천구민회 대표하여 명예회장 김재후.